안녕하세요. 팩트 위주의 자연미TV 이은정 원장입니다. 오늘은 미간주름 영구제거술 다시 보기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미간주름 영구제거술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또 세분화해서 분류를 다시 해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저는 서울 신촌에서 연세자연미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고 성형외과 전문의입니다. 미간주름, 이와 같은 미간주름은 얼굴이 인상에 많은 차이를 느끼게 해줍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미간주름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차이가 나죠. 보통 이 미간주름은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고민, 불안, 근심, 걱정, 짜증, 또 화를 낸다든가, 이렇게 자꾸 이 근육을 반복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횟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이 근육이 두꺼워지죠. 우리가 열심히 아령을 열심히 들게 되면 이 근육이 두꺼워지는 것과 이 미간에 있는 근육은 똑같은 근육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안타깝게 습관적인 행동 때문에 이것이 두꺼워지기도 합니다. 습관적인 행동, 특히 눈이 안 좋아서 자꾸 눈을 찡그리다 보면, 눈을 자꾸 찡그린다는 건 뭐냐면 초점이 안 맞으니까 이 밖에 있는 이 외부 피부를 이렇게 찡그려서 안에 있는 그 안구에 이렇게 이것을 시력을 보정하려고 하죠. 이때도 이 근육이 생기게 되고, 어떤 분은 또 교회에서 기도를 열심히 하시는 분, 기도할 때 자꾸 여기를 찡그리고 사시는 분이 있죠. 이것 때문에 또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와 같이 반복하다 보면 나중에는 가만히 있어도 이와 같이 이 미간에 있는 근육의 진피층까지 변화가 와서 이와 같이 가만히 있어도 흉처럼 생기게 됩니다. 이와 같은 미간의 주름은 얼굴의 인상이나 우리 관상을 많이 변하게 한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이 많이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미간주름의 원인과 흉터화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미간주름을 만드는 근육은 이와 같이 여기에 4개의 근육이 모여서 한쪽 당 4개의 근육, 여기에 8개죠. 근육이 모여서 이 양 미간을 이렇게 주름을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눈썹을 아래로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이 근육이 두꺼워져서 가만히 있어도 이와 같이 패인 흉이 생기죠. 그래서 여기 이분들 보시면 가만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이미 패인 주름이 흉으로 변했죠. 가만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교정하는 일시적인 방법으로서는 이 근육에 우리가 보톡스를 넣는다든가, 보톡스는 근육에 넣는 겁니다. 그러면 이 근육이 작용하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패인 부위에는 필러를 넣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미간주름의 일시적인 효과를 얻을 때는 보톡스와 필러를 병행해서 이 부위를 융기시키고, 이 6개월 정도 이 근육이 4 내지 6개월 정도 보톡스에 의해서 근육 기능이 정지가 되기 때문에 일시적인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시적이지 않고 영구적인 효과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미간주름의 영구적인 교정 방법 두 가지 나눌 수가 있죠. 첫째, 위 눈꺼풀이 피부 처짐 없이 주름만 교정하는 방법. 이것은 일시적인 것은 제가 필러 보톡스에 있다고 말씀드렸고, 피부의 처짐이 없을 때도 우리가 눈썹 쪽에 절개선을 만들어서 이 미간의 주름을 만드는 이 근육에 대해서 영구적인 교정이 가능합니다. 이 사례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죠. 그런데 또 많은 분들은 윗눈꺼풀이 피부가 처져서 교정을 해야 되는데 그와 동시에 이와 같은 미간 주름이 있을 때 이것은 어떻게 교정하는가? 눈썹 아래 혹은 이와 같이 눈썹 위에 절개선을 만들어서 처진 피부를 교정하면서 동시에 미간 주름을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 영구적이죠. 이 방법에 대해서 분류를 나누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젊은 층에서는 윗눈꺼풀이 피부가 처짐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습관적인 행동은 대인관계도 어렵게 하고 또 이와 같이 반복하게 되면 요 한 부위가 약해진 부위에 결과적으로 흉터처럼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방적인 차원 아니면 대인관계를 위해서 이와 같이 눈썹 안쪽에 일단 절개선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근육을 우리가 교정하게 되죠. 이 절개선 흉은 안 보입니다. 힘을 꽉 줘도 이 근육이 더 이상 영구적으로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요 근육은 여기 미간주름은 생기지 않게 되죠. 다만 우리가 연기자들, 화내는 연기를 하고 찡그린 연기를 하고 사색한 연기를 할 때 이 미간을 우리가 이제 이 근육의 이 기능을 살려야 할 때는 이런 수술을 하면 안 되겠죠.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면 이와 같은 반복적인 습관이 대인관계를 어렵게 하고 또 눈썹을 아래로 끌어당기니까 인상이 강해 보이죠. 그래서 아직은 이 피부에 영구적인 흉터 같은 것은 생기지 않은 정도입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빨리 눈썹 속으로 절개선을 만들어서 해주게 되면 힘을 꽉 줘도 이 부위가 더 이상 주름이 안 생기고 피부가 진피 영구적인 변성이 멈추게 됩니다. 마찬가지죠. 수술 전에 여성분이지만 이와 같은 주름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게 되고 눈썹 아래쪽에 경계 부위에 절개선을 만들어서 이 흉은 나중에 안 보게 됩니다. 힘을 꽉 준 것이죠. 같은 자세를 취한 것입니다. 안 생기고 가만히 있을 때는 안 보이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사례입니다. 이와 같은 미간 주름 때문에 우리가 눈썹 속에 절개선을 만들었고 힘을 꽉 줘도 안 생기죠. 이 근육이 범위를 표시한 것입니다. 같은 거죠. 눈썹 근육이 굉장히 과발대된 걸 알 수 있고 절개선 힘을 꽉 줘도 안 생깁니다. 이와 같은 수술을 할 수가 있죠. 이분을 보면 가만히 있을 때도 이와 같이 피부층에 이미 변성이 온 것처럼 보입니다. 힘을 꽉 주면 더 심해지죠, 이게. 그래서 이분은 눈썹 속에 절개선을 만들어서 또 눈 위가 불룩하기 때문에 이 여기 눈 위에 불룩한 지방도 교정을 해주면서 수술했습니다. 수술 후에 보니까 다행히 이 미간의 피부에 영구적인 변화는 오지 않아서 가만히 있을 때는 완전히 펴진 걸 알 수가 있고 힘을 꽉 줘도 더 이상 생기지 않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아주 굉장히 럭키한 케이스죠.
이분은 다른 병원에서 한번 눈썹 아래 거상수술, 즉 처진 피부는 여기 잘라냈습니다. 그러나 미간주름에 대해서는 교정을 하지 않은 상태죠. 그래서 이분은 할 수 없이 다시 이 부위를 다시 열고 들어갔습니다. 열고 들어가지고서 이렇게 열고 들어가서 이 근육에 대해서 교정을 한 상태입니다. 수술 전, 수술 후에 힘을 꽉 준 상태죠. 가만히 있을 때, 이것이 수술 후 가만히 있을 때 모습 보면 힘을 아무리 꽉 주어도 이 부위가 더 이상 미간에 주름이 형성되지 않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고 절개선을 만든 부위입니다. 이 흉은 나중에 안 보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수술과 우리가 내시경 수술을 많이 하게 되죠. 내시경 수술과 어떤 차이가 있는가? 내시경 수술은 이 대개 이게 머리카락이 나 있는 이마 뒤쪽에서 절개 창을 만들어서 이 미간의 주름을 만드는 근육으로 접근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리가 멀죠. 거리가 멀고 이 미간 주름이 이와 같이 내시경 수술할 때는 미간의 주름을 만드는 근육을 절단, 이렇게 분리만 시켜놓고 이것을 우리가 분리만 시켜놓는다. 그러면 나중에 보면 다시 또 붙어서 재발한 경우가 아주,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직접 눈으로 보고 들어갈 때는 이 절단된 근육 양 측면에다, 양 끝에다가 우리가 주변의 지방이라든가 이것을 이식해서 재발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눈 위가 불룩하게 지방이 지나치게 많은 경우는 우리가 여기 눈썹, 여기 눈썹 속에 절개선을 통해서 눈 위 지방도 교정해 줄 수가 있지만 내시경 가지고는 그와 같은 수술이 불가능하죠. 그리고 이 수술은 이마부터 내려오니까 수술 범위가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술하는 것은 바로 직접 시야로 들어가기 때문에 수술 범위가 이마에 대해서는 훨씬 더 작다고 할 수가 있죠. 둘 다 흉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젊은 층에서 생기는 미간주름의 습관적 주름의 영구적 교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다음은 피부가 처진 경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기죠. 여기 보시면 윗눈꺼풀에 피부가 처지면서 미간에 주름이 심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늘어진 피부를 우리가 어차피 교정을 해야 되니까 눈썹 아래 절개선을 통해서 이와 같이 여기 보니까 6.5mm 정도를 절제하면서 동시에 미간주름을 교정했습니다. 이게 수술 전 가만히 있을 때 이 같은 비유죠. 수술 후 힘을 꽉 줬을 때 더 이상 생기지 않죠. 이 흉은 눈썹에 가려서 안 보이게 되죠. 다른 케이스, 주름이 심하죠. 가만히 있을 때도 이미 흉처럼 변성해 왔고 힘을 주면 더 심하죠. 이래서 또 윗눈꺼풀이 많이 늘어져 있죠. 이런 경우는 우리가 눈썹 아래 절개선과 이 측두부, 특히 이제 윗눈꺼풀이 처지면 측면 쪽이 많이 처지게 됩니다. 측두부까지 이와 같이 처진 피부를 교정하면서 동시에 이 미간주름에 접근해서 우리 교정해야 된다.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 주름이 펴지기 시작하고 있죠. 힘을 꽉 줘도 이 부위가 지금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윗눈꺼풀 처진 것을 교정하면서 동시에 미간주름도 영구적으로 교정할 수가 있다.
이분은 윗눈꺼풀이 처지고 눈 위에 지방도 많지만 이미 이 부위가 이게 정면에서 보면 아주 흉처럼 패여 있습니다. 아주 심하죠. 힘을 주면 더 심하고, 그래서 처진 윗눈꺼풀을 교정하고 눈 위에 지방을 제거하면서 이분은 너무 깊어서 흉터 제거술 동시에 병행을 했습니다. 흉은 안 보이고 이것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보통 4 내지 6개월이 지나면 희미해지고 약해지죠. 물론 그 사이에서 흉터 없애는 후락스 레이저로 반복해서 흉을 더 약하게 만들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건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비슷한 케이스죠. 이미 가만히 있어도 흉처럼 패여 있죠. 힘을 주면 더 심해지고 윗눈꺼풀이 처져 있는 것을 동시에 교정하면서, 이분은 워낙 심하니까 여기에 작은 절개 창을 만들어서 여기다 우리가 성형, 인체 무해한 성형 재료, 자기 진피지방이라든가 메쉬 같은 것을 삽입해서 여기를 융기시키는 수술을 동시에 병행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눈썹 아래 거상수술과 미간주름을 동시에 하는 수술의 장단점은 어떤 것이 있는가? 먼저 장점은 처진 윗눈꺼풀 피부를 동시에 교정하면서 또 측두부가 많이 처지죠. 윗눈꺼풀이 처지면 여기뿐만 아니라 측두부가 많이 처집니다. 여기까지 같이 교정을 하면서 미간주름까지 영구적으로 교정할 수가 있다. 그리고 눈 위에 지방이 많을 때는 눈 위에 지방도 동시에 교정할 수가 가능할 수가 있다. 처진 윗눈꺼풀을 교정하게 되면 이마주름이 많이 개선됩니다. 왜냐하면 윗눈꺼풀이 많이 처지면 이마를 자꾸 뜨기 때문에 이마주름이 증가하거든요. 이것도 동시에 개선될 수가 있고, 또 측두부 리프트를 같이 병행하게 되면 이것이 당겨 올라가기 때문에 이 눈가의 주름이 엄청나게 많이 개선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 눈썹 위치가 지나치게 낮다고 해서 눈썹 위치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흉처럼 이미 깊게 패인 미간의 흉, 주름에 대해서는 이와 같은 의료용 실리콘이라든가 메쉬, 자가진피, 자가지방 등으로 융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깊은 흉은 흉터 제거도 필요하고, 그리고 이런 절개성 흉 이런 것은 4 내지 6개월이 지나면 약해진다. 그 사이에 우리가 흉터를 개선시킬 수 있는 프락셀 레이저로 그 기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눈썹 위로 거상술을 하면서 눈썹 위로 처진 피부를 교정하면서 미간주름을 동시에 교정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분은 보시면 미간에 주름이 있고 힘을 주면 심하죠. 그러나 이마가 넓고 눈썹 위치가 낮죠. 이럴 때는 이 처진 피부를 눈썹 위로 하게 됩니다. 눈썹 위로 처진 것을 교정하면서 동시에 미간주름을 하게 되죠. 이게 수술 전과 후의 모습인데 지금 힘을 꽉 준 비유가 아직 안 나와서 그런데 이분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흔적은 피어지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피어지고 이 흉은 잘 안 보이겠죠. 이와 같이 눈썹 위 거상술과 미간주름 동시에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면 눈썹 위치가 올라가고, 우리가 보통 이 눈썹 위치가 낮으면 인상이 강해 보입니다. 눈썹 위치가 올라가면 좀 선해 보이죠. 올라가고 덕분에 넓은 이마도 줄어드는 이마 축소술 효과를 우리가 병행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죠. 눈썹이 위치가 낮으면서 힘을 주면 여기 많이 주름 잡히고 이 부위는 거의 흉처럼 변해 있죠. 그래서 눈썹 위로 처진 것을 교정하면서 여기 9mm라고 써 있죠. 처진 것은 9mm 교정한 겁니다. 그리고 이미 폐에서 흉처럼 생긴 부위는 이와 같은 메쉬를 삽입해서 융기를 이렇게 세우는 과정입니다. 스스로 보면 이 흉은 나중에 점차 약해지고 이 부위도 융기가 더 강하게 올라와서 좋아질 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죠. 수술 전의 모습이고 힘을 주면 이게 굉장히 심하죠. 이미 흉처럼 변성이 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눈썹 위치는 낮고 이마는 넓죠. 그러면 이 처진 피부만큼 우리가 눈썹 위로, 이분은 이제 이쪽도 많이 처졌기 때문에 이와 같이 절개선이 측두부까지 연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흉은 나중에 안 보입니다. 이렇게 이 늘어진 걸 찾아내면서 수술 전과 후 힘을 꽉 준 모습이죠. 이 흉은 나중에 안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보인다고 우리가 문신할 수도 있죠. 이분은 눈썹 위치가 상당히 낮고 이마가 넓죠. 그리고 미간에 주름이 있고 마찬가지로 이분도 늘어진 것을 우리가 8mm 정도 눈썹 위와 측두부까지 같이 포함해서 거상술을 시행하고 수술 후 모습, 눈썹 위치가 많이 멀어져 있고 이마는 좁아져 보이죠. 힘을 꽉 준 모습입니다. 이 흉은 시간이 지나면서 안 보이게 되고 후락스 레이저로 그 기간을 단축시키고 힘을 꽉 준 거죠. 더 이상 이 미간주름은 생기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눈썹 위 거상술을 통해서 이마 축소술 효과까지 나타나면서 미간주름도 동시에 교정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분은 이것이 이제 가만히 있을 때 모습인데 이 미간주름이 워낙 과발달돼서 우리가 마치 쥐난 것처럼 근육이 경련이 와 있습니다. 평소에 다닐 때도 이럽니다. 그리고 굉장히 본인이 불편하고 또 아픕니다. 그 쥐난 것처럼 힘을 주면 더 심해지죠. 이분은 굉장히 안타까운 케이스죠. 그래서 처진 눈썹 위치도 낮죠. 그래서 처진 피부를 우리가 교정을 하면서 이와 같이 미간주름을 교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많이 인상이 편해졌습니다. 힘을 꽉 줘도 이 주름은 생기지 않죠. 이것은 흉은 없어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수술했고, 이와 같은 눈썹 위 거상술의 장점은 눈썹 위치가 낮은 것을 우리가 위로 올릴 수가 있다. 측두부까지 절개를 연장하면 눈가 주름도 완전히 펴질 수가 있다. 그리고 이마 축소 효과도 우리 기대할 수 있다. 그리고 만약 흉이 보인다면 우리가 요새는 눈썹 문신 굉장히 정교합니다. 정교해서 흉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물론 흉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흉을 최소화하는 것이죠. 눈썹 아래 절개술도 마찬가지로 흉이 없는 것은 아니나 흉을 최소화로 보이도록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가 조치를 취할 수가 있고, 눈썹에 의해서 많이 가려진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팩트 위주의 자연미TV 이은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